터미네이터를 다들 아시죠? 목표물을 끝까지 쫓는 아주 무시무시한 살인기계인데요. 이 인간형 터미네이터가 고질라 버전으로도 존재합니다. 바로 몬스터버스 시리즈의 메카고질라! 정말 많은 부분이 닮아 있는데
쿠앙, 쿠앙.
안녕하세요. 고질라 가득한 뮤지엄을 운영하고 있는 관장 원콜렉터입니다. 미국 헐리우드에서 아주 유명한 터미네이터를 다들 아시죠? 목표물을 끝까지 쫓는 아주 무시무시한 살인기계인데요. 이 인간형 터미네이터가 고질라 버전으로도 존재합니다. 바로 몬스터버스 시리즈의 메카고질라! 정말 많은 부분이 닮아 있는데 먼저 언박싱부터 하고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메카고질라는 이전에 라이브로 한번 했었는데 리뷰 요청으로 특별하게 영상 또 시작해요. 메카고질라 패키지를 보자. 고질라 vs 콩 2021년 작품에 나와가지고 정중앙에 이렇게 보기 좋게 표기가 돼 있고요. 이 패키지가 대박인 게 왼쪽에 고질라를 두면 고질라가 메카고질라를 이렇게 바라보게 되고, 다음 콩도 오른쪽에 이렇게 두면은 콩도 주먹을 꽉 쥐고 공격하는 느낌이 나죠. 그래서 이 세 개가 연결되면 고질라랑 콩이 함께 메카고질라를 공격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완성되어 있는 박스아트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뭐다? 요 세 개 세트는 <laughs> 모두 사야 한다 라는 우리 돈다이, 아니 반다이의 기막힌 상술이 들어있죠. 뭐 저는 이런 상술 안 써도 모두 구하니까 반다이 이래라 좀. 개봉해볼게요. 박스 개봉할 때 기분이가 가장 좋은 법. 뽀시락 뽀시락 소리는 역시 너무 좋아. 메카고질라는 혼외 판정으로 나와가지고 나오자마자 살 때 꽤 비싸게 주고 샀었는데 이거 봐, 이거 덩그러니 본체만 딸랑 넣어준 거. 퀄리티가 좋아서 참지만 열선이라도 내주지 좀 아쉽습니다. 야, 근데 다 떠나서 겁나 멋지죠? 엄청 묵직한 외형에 손에 집히는 손맛이 진짜 좋은데요. 이렇게 얼핏 봐도 디자인이 터미네이터랑 판박인데 장식장에 보면은 터미네이터들을 이렇게 연출해놨는데요.
진짜 멋있죠? 이 중에서 메카고질라가 모티브로 삼은 요격이 이 T800 모델을 꺼내서 같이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이게 1:18 스케일의 T800인데 작은데도 둘이 비슷하다는 게 쉽게 비교가 되죠? 둘 다 전체적으로 공장에서 막 뽑아낸 듯한 실버 컬러로 돼 있고요. 외형도 기본 뼈대로 돼 있는 점도 유사합니다. 특히 눈이 붉게 비치는 모습까지 동일하죠? 이 터미네이터도 그렇고 메카고질라도 그렇고 감독이 고질라 버전 터미네이터를 굉장히 만들고 싶었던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는 디자인 성공입니다. 묵직한 바디에 기계들이 쭉 이어져 있는 표현을 섬세하게 잘 표현해줬고, 특히 이 사각으로 이루어진 등의 돌기, 이 표현이 아주 예술. 이 돌기 끝도 눈처럼 빨갛게 불이 들어오는 거 알죠? 난 이 표현이 진짜 좋았다고 생각해요. 다음 메카고질라 디자인의 생명은 꼬리인데 관절 하나하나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이 반다이의 혼이 느껴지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아, 꼬리 끝에 뾰족한 갈퀴 표현도 진짜 좋았다. 가동성도 꽤 좋다고 할 수 있는데 입도 벌려지고요. 팔 관절도 꽤 준수하고 다리 관절도 역시 준수합니다. 꼬리 관절이야 뭐 말해 뭐해. 만져볼수록 명품입니다. 자, 그럼 크기 비교. 고질라랑 함께 둘이 크기는 이렇게 보이는 정도고요. 콩도 함께 두면은 이 정도? 근데 역시 함께 둬야 멋있네. <laughs> 셋이 한번 포징 한번 잡아줘 볼까?
메카고질라 하나 두고 두 괴수의 왕이 다굴하는 모습으로. 야, 진짜 멋있다. <laughs> 자, 터미네이터를 계승한 메카고질라 역시 원콜렉터 미니뮤지엄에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세요. 제발 구독 좀 하시고.